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빨리 제가 목소리가 좀 감기가 들려서 좀 목소리가 그런데 빨리 제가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격려에 댓글 달아주신 분들께 많이 감사드리고요. 예, 댓글 안 다시더라도 마음속으로 응원하고 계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백만장자 채널에서만 알려드릴 수 있는 고퀄리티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어떤 내용을 좀 전달해 드리려고 하냐면, 지금 삼성전자 지금 좋은 소식이 없지 않습니까? 다 지금 뭐 여러 가지로 지금 악재가 많은 그런 상황인데, 삼성전자와 TSMC와 비교해서 TSMC와 경쟁하는 지금 삼성전자 입장에서 어떤 좋은 소식이 있는지 제가 좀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삼성전자만 지금 뭐 반도체 법 관련해서 미국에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여러분. TSMC가 더 큰 직격탄을 맞고 있다. 어떤 내용인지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조금 좋은 소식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TSMC는 지금 다시 한번 삼성과의 강력한 지금 전쟁, 경쟁, 예, 여기에 직면해 있죠. 직면해 있는데, 지금 TSMC가 미래 먹거리로 생각하는 이 3나노 분야에서 최근에 삼성전자가 칩 생산량을 대폭 늘렸고요. 그 다음에 수율 문제를 상당 부분 해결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 3나노 전쟁에서 삼성전자는 광투과율이 90% 이상인 필름을 사용을 해서요, 광원 손실을 최소화하고 3나노 칩 생산 수율을 안정화하려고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 지금 기술적으로 상당히 높은 수준까지 올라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TSMC가 상당히 지금 상당히 이 부분에 경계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난 2월 대만의 일렉트로닉 타임스 대만 언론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이르면 2023년 극자외선 EUV죠. 노광 공정에 자체 개발한 포토마스크 보호막을 선보일 예정이며, 이를 통해서 웨이퍼 파운드리 경쟁력을 높이고 포토마스크를 구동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대만 언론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사실 이거는 국내 언론에서도 잘 다루지 않았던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대만에서 상당히 주의 깊게 관찰하고 있구나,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요. 최근에 삼성전자 반도체 연구소는 광투과율 92%의 EUV 필름을 개발했다고 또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기술 측면에서 보면 삼성전자는 TSMC보다 상대적으로 더 많이 발전된 기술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TSMC는 프로세서에서 삼성전자보다 뒤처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삼성전자는 삼성의 2세대 3나노 gate all around 공정을 2024년 예정대로 양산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여러분, 3나노는요, 1세대와 2세대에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TSMC는 작년 9월에 가격 인상 요구에 대해 애플이 명시적으로 거부를 했거든요. 안에서 그냥 자기끼리 아이고 이거 아니야, 아이 형님 동생 막 이런 게 아니라 아예 공식적으로 명시적으로 애플이 공개적으로 거부를 했는데 올해 주문 삭감에 이르기까지 갈등을 겪은 바 있습니다. 그래서 자칫 3나노에서 삼성전자와 애플이 다시 협력할 가능성도 엿볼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수년간 애플 A 시리즈입니다. A 시리즈 칩의 OEM이 될 기회를 노려왔고요. 자, 애플이 이 기회를 삼성에 맡긴다면 삼성은 의심할 여지 없이 더 낮은 OEM 가격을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만약에 이게 된다면 저는 TSMC에게 큰 위험, 위기가 될 것이라고 보는데요. 근데 지금 최근에 TSMC의 위기는 많은 지금 위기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지금 많은 분들이 또 우리나라 언론도 마찬가지지만 삼성전자가 미국의 보조금 문제와 관련해서 뭐 중국 공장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렇게 리스크를 부각을 하고 있는데, 저는 사실 TSMC가 상당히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은 지금 리스크를 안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TSMC가 이익 희석하고 그다음 이익이 줄어드는 거하고 비용 상승 압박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이 칩스법, 미국의 칩스법 보조금 규정이, 자, 보조금을 약속받은 TSMC 미국 공장은 사실 TSMC가 거의 뭐 엄청나게 투자를 하지 않습니까? 거의 한 60조, 거의 60조 내외로 투자를 했는데, 미국하고 이제 우리가 뭐 잘 할게요 막 이러면 투자했는데, 대신에 TSMC는 보조금을 많이 받을 것이라고 기대를 했는데 딱 뚜껑 열어보니까 TSMC가 받을 수 있는 보조금 최대 60억 달러에 불과할 것으로 지금 추산이 되고 있는데, 60억 달러면 거의 뭐 한 8조 정도, 투자는 한 80조, 60조 가까이 하는데 받을 수 있는 돈은 거의 8조. 그래서 다양한 미국의 보호주의 규제는 TSMC 미국 공장의 고비용 운영을 돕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 정도 돈으로. 그래서 TSMC는 인텔, 삼성전자와 함께 이 첨단 칩 제조 공장에 대한 미국의 보조금 지원이 있어 유력 후보군에 들어가 있긴 했지만 미국 칩 제조 보조금에는 뭐 재고 환매 제한, 그 다음에 중국 내 확장 금지, 이런 여러 가지 조건과 가드레일 규칙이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현재 참 TSMC는 여러분 난징하고 상하이에 공장을 두고 있습니다. 난징하고 상하이, 물론 거기가 뭐 첨단 공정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들 공장에 대한 추가 투자가 상당히 어려울 수 있고요. 장기적으로 미중 관계가 개선되지 않을 경우에 이들 공장이 저는 골칫덩어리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근데 TSMC는 미국의 최첨단 공장을 짓고 보조금을 좀 받기를, 좀 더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많이 받기를 강력하게 희망을 했지만 지금 새로 발표된 보조금 규정은 미국의 인색함과 가혹함을 동시에 느끼게 하는 조치가 됐죠. 미국 칩스법에 따른 직접적인 재정 보조금은 TSMC 전체 계획 지출의 약 한 10% 수준인 것으로 알려졌는데 많아봐야 한 15%입니다. 그래서 이 칩 보조금 규칙을 보면 TSMC에 두 가지 큰 위험이 놓여 있죠. 물론 우리도 비슷한 상황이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우리보다 TSMC가 훨씬 더 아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1억 5천만 달러 이상의 보조금을 받는 기업은 현금 흐름을 포함한 세부 재무 계획을 미리 제출을 해야 합니다. 이는 기업 비밀이고 미국에 이를 넘기는 것은 큰 부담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게 삼성전자가 부담이겠습니까? TSMC가 훨씬 더 부담이겠습니까? TSMC가 훨씬 더 부담입니다. 영업이익률이 파운드리에서 영업이익률 TSMC 여러분 거의 50%에 육박하고요. 삼성전자는 물론 뭐 공식적으로 이렇게 밝힌 건 없지만 제가 알고 있기로는 20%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현금 흐름도 공개하고 이익 같은 것도 세부 재무 계획을 다 알려줘야 된다면 훨씬 TSMC 입장에서는 훨씬 더 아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것보다 더 큰 문제 두 번째는 뭐냐면 기술적 보호 및 안전의 위험입니다. 미국 정부는 미국 안보기관의 반도체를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공장을 방문하겠다고 밝혔지만 중요한 건 방문 범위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내용이 없습니다. 제품의 적시 공급 외에 고급 반도체 설계 또는 핵심 공정 기술을 포함하는 전체 반도체 공장에 대한 이 액세스는 기술 보호 및 보안 문제를 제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는 핵심 기술의 노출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에 더해서 최근에 칩 가격 인하와 수주 축소라는 역풍도 난제죠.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자, 미국이 예, 반도체 공장을 보고 싶어 한다고 하면 삼성전자를 보고 싶을까요? TSMC를 더 많이 보고 싶을까요? 당연히 저는 TSMC라고 합니다. 이것에 대한 노림수의 핵심도 저는 TSMC가 더 피해가 크고 미국이 보고 싶어하는 곳도 저는 TSMC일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조치들은 사실상 TSMC에 상당히 아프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